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또 새 하루를 허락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주시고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하나님 우리 하나님 그리스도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시옵시고 주님 하나님 그리스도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삼 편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백삼 편 다윗의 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공의로운 일을 행하시며 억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도다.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듣기도 했고 또 익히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또 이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은 찬양 가사에도 등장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시편 백삼 편의 저자는 다윗으로 백삼 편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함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오늘 이 고백의 말씀이 시편 백삼 편의 고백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열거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그 은혜에 대한 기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구원의 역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죄에서 사함을 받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그들과 함께 하심을 그들은 직접 눈으로 보고 체험했습니다. 다윗은 그것에 감사하여 오늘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에 다윗이 완벽해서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그 다윗에게 임했고 흠이 많았던 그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셔서 능력을 주시고 힘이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려운 일도 많이 겪었고 또 그 환난 가운데 그 고통의 시간이 너무나 길어서 괴로워하는 모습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윗의 그 행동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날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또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 은혜로 말미암아 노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용서하시고 자기의 백성들이 자신이 아닌 금송아지에게 절하는 것도 눈 감아 주시고 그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의 은혜를 계속해서 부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행했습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보다 자신들의 문화를, 자신들의 풍습을, 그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우상을 더 좋아하고 그들을 자신의 것으로 삼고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러다가 그렇게 혼내게 혼나고 포로가 되고 끌려가고 나라가 망하고 그럴 때마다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찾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음성을 들으십니다. 그의 백성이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을 지켜만 보고 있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셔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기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어두운 고통의 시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다는 소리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배고파 죽게 생겼다. 우리가 목말라 죽게 생겼다. 왜 잘 살고 있는 우리를 꺼내서 여기에서 죽게 만드냐. 이런 원망의 목소리를 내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저 같으면 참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쓸어버리지 않으시고 새롭게 다른 민족을 택하시지 않으시고 그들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셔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 주셨고 반석을 쳐서 샘물을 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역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편 백삼 편의 말씀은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즐거이 부르는 것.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그러한 모양은 있으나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즐거이 부르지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즐거이 부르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기뻐하시냐는 말씀입니다. 조금 더 직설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왜 예배하십니까? 왜 피곤한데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중심 가운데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 고백이 있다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여 주신 은혜, 나를 구원하여 주신 은혜, 나를 자녀 삼아 주신 은혜, 아무도 모르게 눈물 흘리고 있을 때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위로하여 주신 그 은혜, 우리를 벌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참으셔서 그의 아들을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못 박으신 그 은혜, 우리가 이 사실을 단순히 머리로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내 영혼으로부터, 내 속에 깊은 그곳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무엇인가가 있느냐는 말씀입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께로 향한 그 뜨거운 무언가가 우리의 마음속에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그 은혜를 잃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런지 형식에 따라, 습관에 따라 아무 감격과 아무 감동도 없이 무미건조하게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예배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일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라.
주님을 만난 첫사랑의 그 뜨거움이 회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뜨거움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나는 할 만큼 했어, 이 정도면 됐지, 나는 나이가 많아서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멈춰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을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을 기뻐할지어다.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덧없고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는 그러한 허무한 존재들이지만, 그런 우리가 무슨 배짱으로, 무슨 자신감으로 나만 생각하고 나의 삶을 위해서 그렇게들 달려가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성경에서는 너무나도 짧은 인생이며 그 가운데 허무함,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들의 풀과 같은 존재인 나를 세상에서 가장 귀한 그 보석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며 이 세상에 가장 그 무엇보다 소중하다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오늘 그분의 사랑이, 그분의 시선이 나에게 향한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 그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우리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요, 죽어 마땅한 존재요, 벌레와 가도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의 고백은 공통점이 있는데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고백이 단순히 자신을 폄하하는 고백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그저 발견하게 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그 빛이 그들의 심령을 조명하자, 그들을 꿰뚫자 그들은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하고 덧없는 존재임을 발견하게 된 것뿐입니다.
그렇게 나의 현실을 직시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도와주세요. 주님의 뜻대로 인도해 주세요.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를 발견한 사람들은 우리가 오늘 찬양한 것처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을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있을 것 같았던 하늘나라, 오늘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랑하는 대흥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그 사랑이 가득가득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 은혜를 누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주를 송축하라. 주님을 기억하는 것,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내 신앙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기쁨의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쌓여가고 그 은혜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나의 주님이 되심을 느낄 때 우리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환경이 어떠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믿음의 선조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어디라도 주님과 함께라면 행복하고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거친 풍랑도 거친 바다도 잠잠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자. 한 번만 다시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자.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붙들고 계시는 나의 하나님을 믿음의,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기 원합니다. 나를 자녀 삼으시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나를 대속하여 주신 그 은혜, 나를 종이라 부르지 않으시고 친구라 불러주신 그 은혜, 오늘 내가 숨쉬고 주님을 찬양하는 그 이유, 예배하는 그 이유, 모든 순간들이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슬픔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도 주님 때문에, 주님이 오늘 여기 계시기에 내가 기쁨이 넘치는 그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